강황은 저기 엠에스엠에 같이 들어있죠. 그 갈색 그 부분이 있죠. 예. 강황하고 보통 울금하고 같이 생각하는데 강황과 울금은 다릅니다. 강황은, 음, 강황하고 울금은 한 나무인데 생강처럼 이게 뿌리에서 같이 열려요. 꼭 생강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이 강황이 그 생강과에 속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강자가 그래서 생강강자예요. 생강강자에 누를 황자죠. 이 생강을 보면은 노랗죠. 그 겉모습이, 껍질이.
네. 네.
여우 저 강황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강황, 강황도 이렇게 이게 갈아보면 울금은 노랗잖아요.
예.
칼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강황과 울금을 같이 생각하는데 다릅니다. 강황은 따뜻하고 울금은 차갑습니다.
아,
강황은 그 예전에 그 강의할 때 지난번에 에, 이렇게 그림으로 그래서 제가 그 말씀드렸는데 위에 있는 것이 강황, 아래에 있는 것이 뭐라 그랬어요? 울금이라고 그랬죠.
울금.
예. 그런데 강황은 따뜻하고 울금은 차갑습니다. 그래서 강황과 울금을 사람들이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엄연히 약성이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울금이 아니라 강황입니다. 강황. 성미가 뭐라 그랬어요? 고라 그랬죠. 쓰다 이 말입니다. 써. 예, 쓸고자 쓰다. 그 다음에 매울 신자죠. 그 다음에 따뜻할 온자, 따뜻하다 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귀경은 간과 비장에 들어갑니다. 어, 오늘 아침에 급히 연락을 받았어요. 한 여덟 시 반쯤 돼서 뭐였냐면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보고 간이 탈이 났다고 말을 한대요. 그래서 예, 이제 요새 인터넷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내가 간이 탈이 난 게 맞는가. 그래서 자기 증상을 이렇게 이제 열람을 해본 거죠. 타이핑을 해서 했더니 아, 이게 뭐 좀 맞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워낙 그 텔레비나 이런 데 지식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보면서 배가 불러오고 입맛이 떨어지고 아침에 양치를 할 때 구역질을 하게 되고 뭐 이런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그 다음에 뭐 피곤하고 뭐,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는데 그랬더니 자기 증상하고 좀 비슷하다는 거예요.
예, 많이.
그래서 어, 저녁에 한 여덟 시쯤 돼서 이제 시간이 되냐 그래서 오라 그랬는데 남자분인데 오기로 지금 약속이 돼 있습니다. 와서 상담을 하고 또 이 진맥을 통해서 또 보고, 물론 뭐 기본적으로 건강검진 다 하고 뭐 다 하잖아요. 뭐 전부 다 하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뭔가 좀 심상치 않은 몸의 변화가 아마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강의 나왔으니까 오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 이제 묻기를, 그러면 술을 즐겨 드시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술은 전혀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것은 이제 뭐 깊게 물어보지 않았지만 뭐 간염이 있었다든지, 간염 있잖아요. B형 바이러스 간염이 가장 문제가 되겠죠. 어, 우리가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도 이게 사실은 독감 바이러스잖아요. 아시는 것처럼 독감 바이러스가 변종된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그 병원에 가서 세균성으로 판명이 되면 뭘 기본으로 주냐면은 항생제를 주잖아요. 항생제. 그 항생제가 세균을 죽이는 그 역할을 해요. 일반 세균, 바이러스를 죽이는 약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이 바이러스도 어, 퇴치할 수 있는 약이 없습니다. 왜 없느냐? 바이러스는 단백질로 싸져 있는데 그런 그 균들이 굉장히 두껍게 싸져 있어서 어떤 약들에도 그 침투를 못해요. 그러니까 예방에서 이제 이렇게 사람에게 배양된 세균을 주입을 해서 항체를 생기게 하는 것이 예방주사, 우리가 말하는 그렇죠. 예, 독감 예방주사 뭐 있잖아요. 그런 것인데 그 외에는 바이러스를 직접 이렇게 없앨 수 있는 약이 좀 없어요. 감기약도 없습니다. 그럼 사람들 그래요. 아니 목사님 감기약이 있는데 왜 없다고 그러면 병원에 감기약 처방이 주던데 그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감기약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감기약이 아니고요. 감기약에 두는 것은 뭐냐, 뭐냐면 소염제, 진통제, 열 있으면 해열제, 그 다음에 기관지 평활근 이완제, 근육 이완제, 뭐 기타 등등 이런 거 외에는 없어요. 이걸 뭐라고 합니까? 대증요법이라 대증. 그러니까 어떤 그 병을 치료하는 약이 아니고 그 증상만 완화시키는 보편적으로 쓰는 그런 약제로 다스리는 방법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피, 에, 그 피부병이 걸리면 특히 아토피 있는 애들, 뭐 어른도 있습니다만은 애들이 많잖아요. 가렵죠, 많이.
음, 네.
가려우면 병원에 가서 연고를 줍니다. 그럼 무슨, 그 무슨 연고를 줍니까? 항히스타민의 연고를 줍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 몸이 어떤 그 상처나 이런 게 있으면 두드러기가 나면은 다시 이렇게 회복하려고 할 때 가려워요, 굉장히. 그게 히스타민이, 에, 히스타민이 그 분비가 됩니다. 그 히스타민을 분비가 못 되게 약으로 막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치료가 안 됩니다. 그런 약들을 사용하게 되면.
그럼 이게 치료가 아니라 그냥 증상만 멈추게 하는 거예요?
증상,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피부과의 약이 독하단 말을 하죠.
네네네.
무좀약도 독하고요. 무좀약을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사람들은 무좀약 먹으면 효과가 좋다고 먹는다는데 간이 다 망가집니다. 그리고 콩팥 망가집니다. 굉장히 독한 약입니다. 그냥 독한 약이 아니라 엄청나게 독한 약입니다. 에, 무좀이 생기는 이유는 곰팡이균이 침투해서 생기는 건데 이유는 뭡니까? 면역력이 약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균을 이렇게 방어할 수 있는 힘이 무너졌다는 뜻이겠죠. 아, 아까 그분이 이제 간 얘기 다시 합시다. 간. 간은 예전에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처음 오신 분 같으니까. 자, 간. 요 간이 있습니다. 이게 간인데, 간은 뭐에 약하다 그랬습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화가 발생한다 그랬죠. 이 화가 발생하면 간에 있는 어, 음, 그 다음에 혈, 피혈. 간이 화를 받으면 음과 혈을 말려버려요. 그러면 딱 간이 딱딱하게 굳어집니다. 딱딱하게 굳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면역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바이러스나 이런 것을 어, 밀어낼 수 있는 방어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노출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 대문이 없다거나 담이 무너지면 뭐 도둑이 쉽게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디 갈 때는, 외출할 때는 문을 잠그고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세균이 들어왔을 때 문을 딱 잠궈가지고 못 들어오게 막는 게 뭐예요? 그 면역이죠. 백혈구 세포가 하는 것입니다. 백혈구가. 근데 그런 것들이 안 되어지면 문제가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방비 상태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간은 열을 받게 되면 이렇게 말라버립니다. 말라버리면 어떻게 되죠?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모르긴 해도 그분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을 거라고 저는 짐작을 하죠. 만나보면 알겠지만. 그러면서 이 간에 열을 많이 받은 거예요. 그냥 간이 이제 탈해나기 시작하면서 간이 되면 어떻게 보면 이제 배가 불러온다는 복수가 찬다는 소리인데, 복수요. 복수가 차는데 간으로 인해서 배가 불러온 거하고 그냥 간하고 상관없이 배가 불러온 차이는 뭐냐면은 이 복부에 이렇게 배꼽 있잖아요.
네.
근데 요렇게 이제 제가 이제 그림을 못 그리니까 이게 이제 복부라고 합시다. 배 전체라고. 그러면 여기가 대복이고 이제 배꼽 밑에 소복이라 하는데 한방으로. 그러면 이렇게 서서히 배가 이렇게 불러오잖아요. 이렇게 중첩 간으로 이렇게 불러오면 이 거미줄 모양으로 그 실핏줄이라고 그러죠.
음. 네.
모세혈관이 보이면 그 간 복수가 맞아요. 간의 복수가 맞습니다. 실, 이 실핏줄이 보이는 건 그게 모세혈관이잖아요. 그 모세혈관이 드러난 것은 간 복, 간 경화나 이런 간으로 인해서 복수가 찬 것이에요.
음.
그래서 어, 우리가 구분할 때 그렇게 구분하면 됩니다. 배를 보고 실핏줄이 보일 정도로 보이면서 배가 부르면 그건 간의 복수가 맞습니다. 근데 실핏줄이 없고 그냥 부른 것은 간의 문제라기보다는 다른 문제예요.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밑에 뭐 소장도 있고 밑에 가면 대장도 있고 뭐 콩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있습니다만은 보편적으로 이제 실핏줄이 이렇게 막 보여. 꼭 우리가 그 튼사라 그러죠. 그 산후에 꼭 그것처럼 이렇게 실핏줄이 막 보이는 거예요.
네.
보입니다. 그러면 왜 간 기능이 떨어지면 복수가 찰까요? 그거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 의학적 원리는 뭐냐면은 혈청 단백질 있죠. 알부민이라고 있어요. 병원에 가면 알부민이 있어요. 처방을 해서 환자들에게 이렇게 수액으로 맞춥니다. 그게 뭐 한 병에 지금 예전에는 십오만 원 그런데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랬습니다. 뭐 하나 그 이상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혈청 단백질이 뭘 역할을 하냐면은 그 몸의 물이 혈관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도 하는 것이거든요. 물론 그 역할만 하는 건 아닌데 그 역할을 또 해요. 근데 혈청 단백질이 간에서 생성이 되는데 간 기능이 이게 되지 않으면 혈청 단백질이 생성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수분이 물이 혈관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팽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배가 불러오는 것이죠. 그래서 간 복수가 차면 병원에서 응급처치 때 뭘 해야 되냐? 알부민을 놔줘요. 일단은 응급처치는 해야 되니까. 그런다고 낫는 건 아니에요. 일시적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간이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물론 간이 삼분의 일을 이렇게 절제를 해도 다시 재생력이 있기 때문에 금방 원상복귀가 되지만, 그러나 간은 또 침묵의 장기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만큼 간은 느리게 반응을 합니다. 반 이상이 망가져도 기능이 없어져도 몸에는 자각 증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몸에 자각 증상이 나타났다는 것은 이제는 완전히 말기까지 갔다는 상태예요. 간은. 췌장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가 그 당뇨에 췌장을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간 기능이 안 좋은 사람, 그 다음에 췌장 기능이 안 좋은 사람, 콩팥 기능이 안 좋은 사람, 오장육부가 기능이 이렇게 균형이 맞지 않은 이상 있는 사람들은 어, 당뇨가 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핵심이 간, 췌장, 콩팥입니다. 이 세 가지가 기능이 안 좋으면 반드시 당뇨가 옵니다. 그래서 평소에 간이 안 좋다든지, 췌장, 간이 안 좋은 사람 췌장이 안 좋아요. 췌장이 안 좋은 사람은 간도 안 좋습니다. 그리고 콩팥 기능이 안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관리를 정말로 잘해야 됩니다. 제가 그런 전화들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이게 병원에서 손을 못 댈 상태가 됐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런 아주 안타까운 일도 많고요. 예전에 아마 이 집에 가면서 대화하면서 그 말을 제가 대충 그 한 기억이 있는데, 콩팥이 이상에서 검사를 때 병원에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분도 찾아왔어요. 너무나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찾아왔는데, 참 그때 그 생각을 하면 참 그분도 애들도 나이가 어리고 그분도 애들이 어리니까 그분도 역시 젊은데 참 한 사십 대쯤 됐던데 참 안타까운 그런 그 일들이 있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 병은 나이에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성인병이 예전에는 어른들만 걸렸는데 지금 그렇습니까? 오히려 소아 당뇨도 많고 고혈압도 많고 애들이 그렇잖아요. 많습니다. 오히려 어른들이 건강하고 애들이 건강하지 못해요. 겉만 이렇게 막 젊게 보이지 사실 속은 오히려 어른들이 더 건강한 것 같아요. 그게 왜냐하면 이제 먹는 음식, 이제 삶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 이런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오늘 기경, 그러니까 경락의 적용 경락은 간입니다. 간. 간. 간, 간은 그 봄에 속한다 그랬죠. 그러면 봄은 그 무슨 계절이라고 그랬습니까? 풍의 계절이에요. 풍, 바람의 계절. 그래서 어, 중풍이 어, 지금 이월에서 삼월 이 사이에 가장 많이 옵니다. 우리나라의 그 의학적인 통계도 이때 가장 중풍 환자가 많다고 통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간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이제 평소에 이제 간 기능이 약하게 태어났겠죠. 체질적으로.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다른 사람은 심장이 탈이 날 수도 있는데 그분은 간이 직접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어버린 거죠. 커버할 수 있는 힘이 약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건강할 때 건강관리라는 말 있잖아요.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또 오늘 이게 안타까운 한 분을 또 이렇게 또 만나서 상담을 해주고 도움을 줘야 되는 그런 그, 어, 시간이 지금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정말로 우리가 먹는 음식, 삶의 스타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한방에서는 섭생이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먹는 겁니다. 먹는 거. 그 다음에 어떻게 사느냐. 뭐 이게 뭐 잠자고 일어나고 뭐 그런 거 기타 등등 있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 그런 것들이 잘 관리가 돼야 건강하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비장이, 간이고 그 다음에 비장이거든요. 비장, 비장을 뭐라 하냐면 췌장이에요. 췌장. 비장이 췌장이고, 췌장입니다. 췌장. 그래서 이 위장과 비장은 하나예요. 그래서 비위라 그러잖아요. 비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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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와 위장은 하나라는 뜻입니다. 양방에서는 따로따로 봅니다. 장부를 하나하나. 그래서 어, 당뇨 있는 사람 췌장 하나만 막 봐요. 그러니까 치료가 안 되죠. 왜? 당뇨는 췌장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런 간과 콩팥의 여러 가지 문제, 오장육부의 부조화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방의 치료 원리는 이제 흐트러진 균형을 이렇게 균형 있게 조화롭게 만드는 것이 그 한방의 치료 원리입니다. 평형이 되게 만드는 거죠, 몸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췌장이 어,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왜 되냐면은 어,
아니요, 지금 밖에 계시는데 안에 사무실 가고 전화 주신다 그러셨어요.
그 깊게 우리 장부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 아, 그렇구나.
그 건강검진을 해도 잘 나오지 않는다 그러죠.
방향이 계시는데,
그런데 이제 말기가 돼서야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방향이 계시는데 시간에 맞추려면 어떤 한번 알아보세요.
그래서 그때는 이미 손을 쓸 수 없는 단계죠.
네, 네.
그래서 어, 이 췌장에 어떤 큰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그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췌장암이 올 가능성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굉장히 높습니다. 그 대지가. 그러니까 어, 당이 있으면 엄청나게 더 관리를 열심히 해요. 뭐 가족력이 있다든지 본인이 앓고 있다든지 기타 등등 간에 예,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단 걸 먹으면 안 됩니다. 단 걸 드시려면 두 시간 후입니다. 두 시간 식사 후에 두 시간 전에 단 음식을 먹게 되면 뭐가 올라갑니까? 혈당이 올라가죠. 혈당이 올라오면 그 혈당을 분해하기 위해서 췌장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냥 췌장 기능이 망가져 버립니다. 고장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분을 먹을 때는 두 시간 후에, 그리고 음식에 설탕 같은 거 넣으면 안 됩니다.
식당 같은 데서는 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을 많이 쓰는데,
그렇죠. 예, 예. 김치에도 어떤 데 막 설탕을 넣어버리더라고요.
예.
김치에 설탕 넣지, 특히 이제 고기, 육고기에 만약에 설탕을 넣으면 정말로 치명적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것도 그 설탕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지방으로 바뀌죠. 지방입니다. 지방.
이제 설탕을 넣으면 연육작용을 한다고 많이들 넣는데.
그렇죠. 특히 돼지고기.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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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너무나 첨가하면 안 됩니다. 맛이 없더라도 일단 몸에 좋게 먹어요. 그렇게 되면 췌장이 꼭 힘들어지니까 나중에는 탈이 나서 그런 이제 당으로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은 그런 아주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러니까 생각에도 싫은 그런 단계까지 가게 되니까 그렇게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간과 비장이 나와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효능을 보면은 파열행기라고 해서 파열행기. 이게 파자가 무슨 파자냐면 깨트릴 파자예요. 돌속자가 옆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깨트린다. 돌을 깨트린 것처럼 깨트려버린다. 뭘 깨트리냐 하니까 나쁜 어일의 피를 깨트려버린다. 그러니까 어일을 제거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행기, 행할 행자, 잘 우리 몸이 어, 우리 몸에서 혈액이 잘 돌게 한다. 그런 뜻입니다. 통경기통이라는 것은 생리통이나 이런 것들을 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잘 통하게 해서 생리통이나 이런 것이 없게 한다는 뜻입니다. 여성분의 생리통이 그 결론은 순환이 잘 안 돼서 오는 것이거든요. 예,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거풍요비. 이 말은 어, 풍을 제거해서 저리고 아픈 팔다리를 이렇게 좋게 한다, 치료한다. 뭐 그런 뜻으로 이렇게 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우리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생강과의 뿌리줄기라고 그랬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흉협동통이라고 해요. 흉협동통. 그러니까 이 가슴 흉자에 옆구리 협자. 그러니까 이 옆구리가 아플 때를 다스린다. 옆구리가 아픈 것은 문제가 이제 몇 가지가 있지만은 특히 간 기능이 안 좋으면 옆구리가 아픈데 오른쪽 옆구리가 많이 아프죠. 네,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옆구리가 아플 가능성은 췌장이 안 좋을 때 많이 아픕니다. 왜냐하면 오른쪽에는 간이 있지만 왼쪽에는 그쪽 부분이 이제 췌장이 자라고 있어요. 하여튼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완복 동통이라고 하는 것은 이 완자가 밥통 완자, 다시 말해 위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위장. 위장이 아플 때도 이 쓴다는 것이 이게 뭐 소화가 잘 안 된다, 소화가 안 돼서 좀 아프다든지 할 때 소화를 촉진시켜서 이렇게 좀 통증을 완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경폐복통. 이것도 역시 통경기통이랑 같은 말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떤 생리불순, 생리통으로 인한 그런 것들을 말하죠.
그 다음에 이 약재는 신산하고 이게 매울 신자, 흐틀 산자, 흐트러버린다. 매운맛으로 흐트러버린다. 발산해버린다. 그래서 고솔이라고 하는 이 쓴맛은 습을 제거하고 열을 제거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고솔하며 이 말은 습을 없앤다는 뜻입니다. 쓴맛으로 셀설자인데 습을, 나쁜 습을 말합니다. 우리 몸에 필요 없는 나쁜 그 습을, 수분을 예, 없앤다, 없애는데 그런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온통, 예, 따뜻하게 해요. 잘 통한다. 그래서 우리 몸은 따뜻할 때 순환이 잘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르신들이 예, 항상 집에 오면 따뜻한 아랫목에서 예전에 보면 어른들이 이렇게 신경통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 허리가 아프면 돌을 이렇게 네모 반듯한 것을 주워와서 그것을 불에다 달구어서 수건에 싸서 이렇게 대는 것을 어릴 때 봤는데 따뜻할 때 통하니까 통증이 좀 완화가 되죠. 예. 그 다음에 기혈, 우리 몸의 에너지와 혈이 잘 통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잘 통하게 한다, 행하게 하고, 밖으로는 풍한을 산하게 한다. 그래서 풍한. 풍한이라고 하는 것은 바람 풍자에 차가울 환자예요. 그러니까 차가운 바람, 그러니까 차가움을 없애버린다. 뭉쳐있는 차가운 세력을 흩어서 없애버린다. 그래서 차가운 한사로 들어와서 다리가 저리고 허리가 아프게 하고 이런 마비가 오게 하는 그런 것을 다스린다. 그러니까 어떤 중풍에 쓰죠. 예, 중풍에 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차가워서 통하지 않는 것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어, 어, 그렇게 역할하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것으로 차가운 걸 내몬다. 그러니까 따뜻한 거니까 차가운 걸 내몰겠죠. 예. 그러나 울금은 반대로 어, 열을 그 차가운 기로, 이, 어, 차가운 기로 열을 없앤다는 뜻이 되겠죠. 예, 울금과 이 강황이 좀 다르다 그랬죠. 작용이 조금 전에. 예. 그다음에 파열행기. 이 파열행기가 바로 어, 나쁜 피를, 어혈을 없애게 한다. 잘 통하게 한다. 그래서 중풍에 강황 또는 뭐 울금을 이렇게 이제 체질에 따라 증상에 따라 씁니다. 그 다음에 통경지통이라고 해서 통경지통. 잘 통하게 한다. 통할 통자. 경락을 잘 통하게 한다. 이 말은 사지백자 잘 통하게 한다. 손과 발이 잘 통하게 한다. 그래서 통하지 않으면 뭐예요? 아프죠. 그래서 잘 통하게 해서 어, 통증을 멈추게 한다. 그런 효능이 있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풍습비통. 풍습비통이라고 이거, 이것은 뭐냐면은 바람과 습으로 인하여서 오는 그런 더 그 뭐 신경통이랄지 관절염이랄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스릴 때도 이 강황이라는 약재를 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풍진소양이라고 하면 피부병을 말하는 겁니다. 이 차가운 한사가 들어와서 두드러기가 났다든지, 물론 이제 두드러기는 열로 쏘는데 한사가 들어오면 우리 몸에는 뭐가 됩니까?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려고 열을 내게 되잖아요. 근데 열이 과다하게 나버리게 되겠죠. 쫓아내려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렇게 어떤 그 소양증, 가려운 피부병이 걸릴 수 있다. 막 두드러기 같은 게 나면서. 예. 그때도 쓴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사를 내몰아서 소양증을 없앤다. 피부병을 낫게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풍한을 발산하고, 풍한이란 말 이제 뜻 아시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차가운 나쁜 기운을 없애버리고, 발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땀을 내서 없앤다는 것이 발산이에요. 땀을 내서 없애버린다. 그래서 감기가 날 때는 고춧가루를 먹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는 경우가 뭡니까? 땀을 내서 나쁜 한사를 쫓아내버리는 거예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것이 강황에도 있다는 뜻입니다. 예. 생각에도 그런 게 있죠. 어, 그 다음에 풍한을 발산하고 안으로는 기혈을, 그러니까 혈액순환을 잘 통하게 하고 기혈을 행하게 하여 풍한 습비에 사용한다. 풍한 습비에 사용한다. 그러니까 그 한사로 인하여서 저리고 아픈 것을 아, 이렇게 치료하는 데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등, 이제 거요 어통에는 당귀 등을 가미하면 매우 효과가 뛰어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말한 거예요. 견비통. 견비통.
오, 오십견하고는 틀리나요?
여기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견비통을 치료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잘 통하게 하니까. 그 다음에 활혈산어, 어, 피를 잘 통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예. 그 다음에 소종지통, 소종지통. 이 말은 역시 종기를 치료하여 통증을 멎게 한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건강관리를 할 때에 정말로 우리가 그 신경을 써야 되고, 이 풍의 계절의 바람이 우리 몸에 들어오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문제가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그 강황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는데, 강황은 그 이렇게 강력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강력한 작용을 해서 우리 몸에 귀한 그런 치료 효과를 주고, 또 우리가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귀한 그런 그 약재를 우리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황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예, 공부를 했습니다. 아, 오늘은 강황에 대해서 여기까지 예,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저기 요즘에 그, 그 방송에서 보면 콜라겐 좋다고 막 그 말해서, 말을 해서 콜라겐들 많이 찾는데 그게 안 먹어야 될 사람들이 따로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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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누구나 다 먹어야 되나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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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콜라겐.
콜라겐은 그게 이제 단백질이에요. 한마디로 단백질의 종류입니다. 단백질의 종류예요. 이게 단백질, 네, 그러니까 거의 사, 예, 단백질 중에서 삼분의 이 정도, 일 정도가 어, 콜라겐으로 되어 있다고 하면 됩니다. 콜라겐이 어디에 많냐면, 여러분, 여러분 뭐, 그, 뭐 정보를 들어서 알겠지만은 뭐, 뭐 고기, 뭐 육고기, 이제 보통 뭐 돼지, 뭐 비계 같은 거, 닭발 같은 거, 그 다음에 생선 뭐 이런 데 있는데 사실은 그 동물성은 안 좋습니다. 그리고 흡수도 별로 되지 않고 만약에 콜라겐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섭취하게 되면 이제 심혈관 질환이 오게 됩니다. 닭발이나 막 이런 것들을 뭐 이게 다 먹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심혈관 질환이 뭐 때문에 고지혈증이 오는 거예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게 돼요. 돼지 비계도 그렇지, 닭발도 그렇지, 이런 그 동물성들은 전부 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겁니다.
요즘에 또
뭐 어류는 괜찮아요?
어류요?
피시 콜라겐. 예.
예, 그 저기 생선 같은 경우는 괜찮죠. 왜냐면 생선 같은 경우는 뭐 그게 어떤 기름지고 막 그래 하더라도 그렇게 그런 것은 별로 없기 때문에 괜찮은데 동물성은 그 별로 썩 좋지 않습니다. 콜라겐이 많다고 뭐 이렇게 돼지고기 막 비계를 드신 분들이 있는데 그거 다 안 좋은 겁니다. 피를 흐리게 해서 심혈관 질환이 오게 되는 거죠.
음.
크릴 오일.
예, 그것은 오메가쓰리니까 괜찮아요. 그것은 바다에서 난 그, 그래서 남극에서 뭐 수입에 따라서 좀 많이 오는데, 그건
어.
근데
오메가쓰리 계통의 기름이 괜찮은데요.
그때 크릴 오일도 다 복용하기 좀 가려서 먹어야 될 사람들이 따로 있나요?
그 사람이 있죠. 뭐냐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기름은 이렇게 콩팥 기능이 안 좋은 사람들은 별로 안 좋.